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3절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나눠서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4장 13절로 21절. 생명의 삶 큐티가 있는 분들은 큐티 책을 펴시고 다른 분들은 성경을 피셔서 우리 한 절 한 절 나눠서 저와 나눠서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는 선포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담아 선포할 때 설교보다 말씀 자체가 능력이 됩니다. 마음을 담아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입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18절에 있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두려움의 문제, 사랑과 두려움의 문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기고 온전한 사랑이 찾아오는, 다가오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안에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상처와 아픔이 사랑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의 그 힘으로 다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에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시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 덩어리세요. 그 사랑으로부터 우리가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 역시 처음에 지음받을 때는 우리 역시 사랑이 가득한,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지면서 사랑이 점점 감소되고 사랑이 사라지고 사랑이 결핍되고 사랑이 변질돼서 우리가 사랑받도록 지음받고 사랑해야, 건강한 사랑을 해야 살도록 지음받았는데 그 건강한 사랑이 죄로 인해서 점점 사라지니까, 빠져나가니까 무슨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죄로 인한 결핍 현상, 두려움 현상, 그리고 우리의 분노와 성격이 못돼지고 또 악한 생각을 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삶이 병들어가는 그런 피폐한 삶이 됐죠. 사랑이 없는 삶, 사랑이 빼앗긴 삶, 사랑이 부족한 삶. 우리 모두는 사랑을 갈망해요. 근본적으로 사랑받도록 채워졌기 때문에 사랑에 목말라요. 그래서 건강한 사랑을 공급받으면 건강해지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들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죄에 대한 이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 사랑을 회복하는 과정이겠죠. 믿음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에 사랑 자체이신 예수님, 사랑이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죠. 영적 성장이란 그래서 우리의 그 믿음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분들이 사랑이 많아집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분들이 사랑이 많아져요. 반대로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사랑에 목마르고 강팍해지고 또 마음이 딱딱해지고 사랑에 목마른 병든 사람이 되는 거겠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특별히 새벽 기도 시간에 일주일 동안에 이 사랑에 집중함으로 사랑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충분한 사랑이 넉넉히 공급되어지는 우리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2021년을 차고 넘치도록 그렇게 충분한 우리 탱크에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공급되고 사랑의 샘물이 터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랑의 매개체가 성령님이시다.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 성령님을 통해 사랑이 들어오게 되면 사랑은 두려움을 쫓아낸다. 두려움의 현실을 극복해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로 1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13절 맨 처음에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 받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을 잘 유지하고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게 되면 그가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고, 성령님 안에 거하고, 은혜 안에 거하고, 사랑 안에 거하고, 다 같은 말이에요. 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사랑이 우리 안에. 그러니까 성령님이 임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우리 안에 사랑이 느껴지고 사랑이 깨닫게 돼요. 어저께 말씀드렸죠. 사랑을 받을 때 우리는 사랑이 뭔지 알아요. 아, 이게 사랑이구나.
아, 이런 따뜻한 게 사랑이구나. 이런 행복한 게 사랑이구나. 이런 알 수 없는 행복과 기쁨, 이 넘쳐나는 이 설레임, 이게 사랑이구나. 언제 사랑을 받을 때, 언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 사랑을 느끼게 되는데, 어떻게 사랑을 느끼게 되는가? 15절에 나옵니다. 15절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성령님이 뭘 깨닫게 함으로써 사랑을 주시는가? 아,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구나 라고 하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서 아들을 죽여서 나를 구원할 만큼 나에게 관심이 많고 내가 소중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할 만큼 나는 가치가 있는 존재구나. 내가 그런 사랑을 받는 사람이구나 라고 성령님을 통해 아들 예수를 믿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그냥 아는 정도, 지식의 정도. 아, 하나님이 그러셨대. 아, 예수님이 그러셨대. 그런 정보를 아는 수준이 아니라 그 사랑이 가슴에 꽉 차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는 거, 십자가가 느껴지는 거, 십자가 피의 그 절절한 은혜가 깨달아지는 거. 그거면 끝나요, 사실은. 그 모든 믿음의 기억이 우리 가운데 늘 살아날 때 어떤 일도 할 수 있어요. 어떤 소망도 우리 안에 생겨나요. 그 예수의 피의 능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신앙은 본질적으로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예수님 믿을 때 느꼈던 그 환희, 감격, 눈물을 펑펑 쏟아내면서 주님 어찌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습니까? 내가 뭐라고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주님 내가 뭔데 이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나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기억, 그 충격, 그 감격, 그 어마어마하게 부어지는 사랑, 그 깨달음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곧 사랑 충만으로 이어져요. 성령 충만하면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면 사랑이 충만해요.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여러분, 성령님 충만하십시오. 또 믿음이 충만하십시오. 사랑이 충만하시고, 사랑이 충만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권능이 충만해져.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면 믿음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힘이 생겨요. 권능이 생겨요. 어저께 청년들이 지금 줌으로 20명, 30명 이렇게 카메라 너머로 본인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고 저한테 알려왔어요. 제가 얼마나 기쁜지. 저는 카메라를 보고 설교하지만 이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 수백 명의 성도님들이 어제 보니까 600명이 넘게 들어와서 같이 예배 드리시더라고요.
이 영상 너머에 있는 여러분에게 성령님이 지금 역사하시고 충만하게 임하시고, 그래서 믿음이 생겨나고 예수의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지고, 그 사랑이 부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권능이 임하는, 강한 힘이 생겨나는, 두려움을 내쫓아내는 강력한 힘이 생겨나는 그런 오늘 그런 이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 18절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자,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면 담대함, 두려움을 이기는 담대함이 생기는데 어떤 두려움이냐? 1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오는 성령님이 주시는 두려움은 우리가 심판날에, 죽음의 날에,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는 바로 그날에 양과 염소, 좌편 우편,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심판하는, 우리의 인생을 심판하는 그날에, 그날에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에 가고 영생을 얻고 나는 이 땅의 삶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성공하였습니다. 잘 살았습니다. 의인입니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침과 보호함을 받는 담대함이 생긴다는 거예요. 즉 간단히 말하면 예수를 믿으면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는, 죽음을 넘어서는 담대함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저에게, 여러분에게 죽음을 넘어서는 담대함이 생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하죠. 그 죽을 용기로 열심히 살아봐라. 죽을 각오로 살아봐라. 못할 일이 뭐가 있나. 죽기를 각오할 때 죽음을 이겨낸, 죽을 만큼 죽을 힘의 용기를 낸다면 그것보다 더 강력한 에너지가 날 수 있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나 죽어도 좋아, 죽어도 괜찮아, 나 모든 것을 걸 거야, 나 죽기까지 일을 할 거야. 그런 사람은 못 당하거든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 심판을 이겨내는 담대함. 나 죽어도 괜찮아. 왜냐하면 영생하니까, 영원히 사니까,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내 삶에 보장되어 있으니까 이 땅에 뭐가 미련이 남겠어요? 뭐가 두렵겠어요? 실패가 뭐가 불안하겠어요? 결론이 다 나 있는데, 결론이 좋은데, 결론이 찬란한데, 내가 이 땅에서 고생 좀 한들, 좀 멸시를 당한들, 수모를 당한들, 십자가를 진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내 결과는 승리인데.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는 담대함이 심판날을 이기게 하는 두려움을 내쫓는 힘이 되죠.
저에게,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용기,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이 시간 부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두려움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두려움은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종류가 다르고 또 정도가 다를 뿐이지 모든 사람은 두려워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는 불안과 염려가 있어요. 그게 하루하루 다르고 또 순간마다 달라요. 어떤 일을 마치면 두려움이 떠나갈 거다. 대학을 가면 두려움이 떠나가겠지. 대학 가보세요. 다른 두려움이 생기죠. 대학 가면 또 취업해야죠. 취업하면 두려움이 떠나겠지. 좋은 기업에 취업이 됐어요. 두려움이 떠나나요? 또 다른 두려움이 생겨나요. 진급을 하고 자리를 잡고 위치를 잡고 스타트업을 해서 사업이 잘 안정감을 갖고 주가가 올라가고 재정이 늘고 수입이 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유명해지고 두려움이 사라질까요? 다른 두려움이 생깁니다. 결혼을 해도 두렵고 결혼 안 하면 안 두렵나요? 결혼 안 해도 두려워요. 한국에 있어서 두렵고 미국 가도 두려워요. 어느 나라를 가보세요. 안 두려운 나라가 있나? 다 두렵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실 어쩌면 이 두려움으로부터 계속 도망치는 삶인지도 모르겠어요. 이 두려움을 이겨내고 싶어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이 취미도 갖고 저 취미도 갖고 여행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차도 마시고 취미생활도 하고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뭔가 몸부림을 쳐요. 두려움으로부터 달아나기 위해 모든 인류가. 그런데 이 두려움은 중력처럼 모든 인간에게 꽉 붙잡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죠. 그 점이 위로도 돼요. 왜냐하면 나만 두려운 건 아니니까. 나만 이렇게 힘든가, 나만 이렇게 무서워하는가, 나만 염려하는가, 그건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여러분만 힘들지 않아요. 다 두려워해요. 저도 두려움이 많아요. 그건 위로가 되죠. 위로는 되지만 해결은 안 되잖아요. 나도 두려운데 당신도 두렵구나. 그래, 우리 같이 두려워하는 사람이구나. 위로하자. 그건 돼요. 그러나 같이 두려움을 이길 수는 없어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한번 따라하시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아멘. 사랑을 믿으면, 사랑이 있으면, 사랑받으면 무슨 일이 생기는가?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두려움이 가라. 두려움아 떠나가라. 그런다고 두려움이 떠나가나요? 그게 아니라 사랑이 임하면, 예수님이 채워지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두려움아 떠나가라. 그래도 두려움이 잘 안 떠나가요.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 그 이름을 선포할 때 예수를 향한 그 믿음, 신뢰, 예수를 향한 그 마음의 문이 열릴 때 예수의 사랑이 쏟아 부어지죠. 그러니까 머리로 믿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영으로 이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으로 꽉 차면 두려움이 남아있을 공간이 없이 다 빠져나가죠. 온전한 사랑이 그래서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자리 잡고 있어요. 뭘 해도 두렵죠. 잘 해도 두렵고 잘못해도 두려워요. 2021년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은 두려운, 알 수 없는 이 코로나 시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또 어떤 팬데믹이 올지 아무도 모르는 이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에 두려움이 찾아와서 우리의 몸 안에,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둥지를 틀고 있는 그 상태 안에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어떻게 해요? 내쫓나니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두려움은 그냥 쫓는다고 쫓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임하면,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하나님을 붙잡고 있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이에 두려움이 어느새 사라져요. 사라질 때는 그냥 갑자기 싹 사라져요. 갑자기 그냥 안 두려워지는 거예요. 자기가 두려웠다가 갑자기 두려움이 없어진 거예요. 불안과 염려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믿음이 잃어버리면 또 막 초조해져요. 막 불안해져요. 하루하루가. 여러분 세상을 보면, 뉴스를 보면 안 두려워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모든 일이 다 두려워요. 그 일이 내게 생긴다면, 그 뉴스에 난 일들이 우리 가족들에게 생긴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세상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지만, 그러나 두려움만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니고 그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가득 차 있어요. 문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부어지는 거지요. 믿음 안에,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지금 여러분이 싸우고 있는 그 두려움을 물러나게 할 강력한 힘의 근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믿음은 최선의 상태를 생각하게 하고 두려움은 항상 최악의 상태를 생각하게 한다. 두려움은요, 항상 최악의 상태를 생각하게, 그래서 더 두려워요. 믿음은 최선의 상태를 생각하게 해요. 그러니까 희망이 생기고 긍정적이 생기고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 사랑이 답이다.
그 사랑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답이다. 성령님을 만나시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들어가시고 예수님을 만나시고 예수로 충만해지셔서 지금 우리 안에 있는 2021년을 살아가야 하는 미래와 진로와 앞길과 삶의 걱정과 건강으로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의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들이 그 힘으로, 예수 힘의 능력으로 다 사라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자리.